Little Princess 여덟 번째 수업입니다. And 그리고 you 너는 always 항상 look 보인다. Look는 뜻이 두 가지입니다. 보인다 하고 본다 하고 반반씩 쓰기 때문에 어느 뜻을 쓰이는지는 뒤에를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보인다입니다. 너는 항상 보인다. Like, like 뜻 두 가지죠. 첫 번째, 좋아한다. 두 번째, 뭐뭐처럼 또는 뭐뭐같이. 여기서는 뭐뭐처럼입니다. 뭐처럼? 공주처럼. In your beautiful dresses. In은 안에인데요. 뒤에 옷이 나올 경우에 옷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때는 옷을 입고 있는 이라고 말을 좀 바꿔줍니다. 원래 그런 뜻은 없습니다. 몸 안에 있는 뜻밖에 없죠. 너의 your, 너의 beautiful, 아름다운 dress, 옷, dresses, 옷들 안에 있을 때, 옷들 안에 있으면 정리해볼까요? 그리고 you, 너는 always look, 항상 보인다. Like 뭐처럼? A princess, 공주처럼. 어떨 때? In your beautiful dresses, 너의 아름다운 옷들을 입고 있을 때. Sarah, Sarah는 was 이었습니다. 이었다. Is의 과거죠. A 한 princess, 공주였습니다. To 누구누구에게, 누구에게? Another, 또 다른 girl, 소녀에게. To 또한 this, 이 사람은 was 이었습니다. Becky, Becky. She, 그녀는 앞에 나왔던 베키겠죠. Was 이었습니다. A 한 servant, 하인. Servant는 serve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Serve가 섬기다죠. 주인을 섬기다. Servant는 주인을 섬기는 사람, 그래서 하인입니다. 종과는 좀 다릅니다, 느낌이. In, 어디 안에 있는, 어디 어디 안에, 어디 어디 안에서, 어디 어디 안에 있는 Miss Minchin's, 민친 양의 school, 학교 안에서. And 그리고 she, 그녀는 was 이었습니다. Only, 겨우, 고작해야 14, 열, 14, year, 살, 14살 old, 나이가 든, 겨우 14살 나이가 들었습니다. 그러나 she, 그녀는 work, work 일 또는 일하다, Worked 뭐뭐 했다. 일했습니다. 살짝 튕겨지죠. Worked 일했습니다. All day. All day는 하루 종일입니다. 하루 종일. 이것을 모든 날 매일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매일은 영어로 every day입니다. Every day. Every day. All day는 하루 종일입니다. 그 이유가 day가 뜻이 하루라는 뜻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모든 하루니까 하루 종일이죠. And 그리고 sometimes 가끔. 자, sometimes가 왜 가끔이냐면요. Some이 약간이죠. Time이 시간입니다. S는 들이니까 항상은 아니지만은 약간의 시간들에 결국은 가끔이죠. Half 발음이 특이합니다. Half L이 소리가 안 나죠. L이 half the night, the night, night 밤. Half the night, half 뜻이 절반, 밤의 절반, 밤의 반 정도는 잠을 자지 않고 일을 하는 뜻입니다. She, 그녀는 carried, 운반했습니다. Carry, 운반하다. 거기에 ed가 붙으면 이제 과거가 되죠. 운반했다. 근데 영어는 이제 중간에 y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사촌인 y를 i로 바꾸죠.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보입니다. 운반했습니다. Thing, thing은 것입니다. Z, 것들을, 것들이 뭘까요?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말하는 겁니다. Up, 위로, stair, 계단, stairs, 계단들, 계단들 위로, 계단들 위로라고 해석해도 괜찮고요. 위층으로라고 해석하시는 것이 원래는 맞습니다. And 그리고 downstairs, down 아래로, stair 계단들, 계단들 아래로, 곧 아래층으로죠. She, 그녀는 cleaned, 청소했습니다. Clean의 뜻이 이제 원래 깨끗한이죠. 깨끗함. 그리고 깨끗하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깨끗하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청소하다라고 사람들이 이제 옮기는 겁니다. 깨끗하게 만들다가 좋죠. Cleaned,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The 그 floor, floor, floor는 바닥입니다. Floors, 바닥들을. She, 그녀는 made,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다.
Make의 과거입니다. Make 만들다, made 만들었다. 만들었습니다. The fire, fire 불, 불들을. 이때는 이제 fires 불들을. 불을 만드는 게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제 불을 지피는 거죠. 그리고 she, 그녀는 was 이었습니다. Always 항상, tired, tired 피곤한. 당연히 피곤했겠죠. 아직 어린데. And 그리고 hungry, hungry 배가 고픈, 배고픈. And 그리고 dirty, dirty 한국말로 더러운, 더러웠습니다네요. 안 됐네요. 해볼까요? She, 그녀와 and Sarah, Sarah는 she는 이제 베키겠죠. 그 앞에 하인, had 가졌습니다. Have의 과거입니다. Have 가지고 있다. Had 가지고 있었다. Had 가지고 있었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Very 매우 different, different 다른, 매우 다른 lives. 이게 발음이 lives입니다. Lives. 왜 그러냐면요. 이게 life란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Life가 인생이죠. 인생 또는 삶, 생명 뜻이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들 할 때요. 여기 S 붙이면 들인데 lives, lives 라고 발음하기가 너무 어렵죠. 그래서 이게 F, E의 사촌이 있습니다. 그게 V입니다. 그래서 FE를 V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lives라고 했죠. Life가 lives가 된 겁니다. But 그러나 one day 한 날, 결국 이것은 하루는 있죠. 어느 날 하루는 Sarah, Sarah가 came 왔습니다. Come의 과거죠. Come 온다. Came 왔다. 발음이 A입니다. Came 왔다. Into 몸 안으로, 어디 안으로? Her 그녀의 bedroom, bed는 침대죠. 침대가 있는 room, 방 합치면 침실이죠. 침실로. 그리고 there, there 거기죠. 거기, 거기에는 was 있었습니다. 이 there는 앞에 뭐 해석하지 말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요. 저는 그냥 해석하라고 합니다. There라고 소리가 나니까요. 누가? 베키가 뭐 하면서? Sleep 잠자다. 잠도 되고 잠자도 되죠.
자, ing 뜻 두 가지. 겉하고 있는, 겉하고 있는. Ing 뜻 두 가지. 겉하고 있는. 여기서는 하고 있는 정도 뜻인데요. 자, 있었습니다. 베키가. 어떤 베키? 잠을 자고 있는 베키가. 이렇게 이런 뜻이죠. 어디에서? In 몸 안에서. A 한 chair, chair 의자, 한 의자 안에서. Oh, oh you, 너 poor. 자, poor 뜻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죠. 가난한하고 두 번째 불쌍한. 여기서는 불쌍한 뜻이죠. Oh, 너 불쌍한 thing, 것, 불쌍한 것. Sarah, Sarah가 said 말했습니다. Then 그때 베키가 open, open, open이라고 읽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Open, open 이렇게 좀 모음을 좀 더 길게요. Opened 열었습니다. Her 그녀의 eyes, eye 눈, eyes 눈들을 and 그리고 saw, 자, see의 과거죠. See, saw, 자, 이렇게 본다, 봤다, 봤습니다. 발음이 이게 이 AU가 AW가 O 소리 납니다. 봤습니다. Sarah, 세러를. She 그녀는 got. 자, got 볼까요? Got은 계속 과거죠. Get, get 두 가지, 되다 하고 얻다. 제가 만든 뜻입니다. 원래 엄청 많습니다. 한 40가지 됩니다. 근데 그 중에 두 개만 제가 찍어낸 겁니다. 이것은 되다로 봅니다. 되다의 과거, get의 과거, got. 되었습니다. 그녀는 되었습니다. up 위로. 위로 된 거니까 일어났다 뜻이겠죠. 위로 되었습니다. 일어났습니다. At, 에, once는 한 번. 한 번에 일어났다는 뜻인데요. Once는 그래서 뜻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두 번 말고 한 번에 하세요. 한 번에. 두 번째 뜻은 즉시, 말하자마자 즉시, 눈을 뜨자마자 즉시. 여기서는 즉시의 뜻입니다. 그녀는 일어났습니다. 한 번에, 즉시. 오, 오, 미스. 미스에서 아가씨 뜻이죠. 혼자 쓰면 아가씨 뜻입니다. 아가씨, she 그녀가 said 말했습니다.
I'm, 저는입니다. 저는이다. Very, 매우, sorry, 죄송한, 또 안타까운, sorry 같은 뜻이 사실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뭐 죄송하다는 뜻이겠죠. 죄송합니다. Miss, 아가씨. I, 저는, just, 그저, 그냥, sat, 앉았습니다. sit의 과거죠. sit, sit 앉다, sat 앉았다. 저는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down, 아래. 자, for는 뒤에 시간이 나올 때 뜻이 뭐였죠? 그렇죠. 뭐뭐 동안이죠. 뭐뭐 동안. 얼마 동안? 1 minute. 자, 발음 볼까요? 미, 누가 아니고 minute입니다. minute. minute은 분을 뜻하죠. 1분, 2분 할 때. 1분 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말을 땡땡땡 이렇게 뭔가 이제 말을 얼버무렸네요. 자, don't는 뭐뭐 안 한다인데요. 원래 뜻이. 앞에 나오면은 뭐뭐 하지 마라는 명령이 됩니다. 중간에 나오면은 뭐뭐 안 한다죠. Afraid, 두려워하는, be는 이다죠. 합치면은 두려워한다. 이렇게 붙이면은 두려워하지 마. Said, 말했습니다. Sarah, Sarah가. 그녀는 gave, 주었습니다. 자, give죠. give, 준다. gave, 주었다. She gave. 그녀는 주었습니다. Becky, 베키에게 뭘? Or 한 friendly, friendly, 친한 또는 친절한 smile, 미소를. You, 너는 were, 이었어, 이었다. are의 과거죠. 뭐뭐이다. 뒤에 are가 같죠. Tired, 피곤한. 너는 피곤했어. That's. That'는 뭐뭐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이 이다. All, 모든 것. 그게 모든 것이야. 그 말은 별것도 아니야. 그저 그거였을 뿐이야. 라는 뜻입니다. 자, 문법 하나를 정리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동사는 다로 끝나면 동사라고 그러죠. 영어는 근데 동사 뒤에 이게 물건이 하나, 물건이 두 개가 나옵니다. 영어에서는 기본적으로 물건하고 사람하고 동물 이런 것들을 전혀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동사 뒤에 물건이 두 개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면은 앞에 있는 물건을 사람으로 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물건은 물건으로 보죠. 예를 들어 볼까요? Gave, 주었습니다. 동사죠. 누구에게? Becky, 베키에게. 뭐를? 어떠어떠한 smile, 미소를 이렇게 해석하죠. 앞에 있는 거는 사람, 뒤에 있는 거는 물건으로 봅니다. 보통 해석하실 때 이럴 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해석이 가장 많이 쓰이는 해석입니다. 물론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말로는 다르게 해석되지만은 영어로는 동사 앞에 처음에는 사람이고 뒤에는 물건이고 이런 식으로 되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Little Princess 여덟 번째 수업을 마쳤습니다. 지금 이 마지막에 수업 다음에 항상 제가 인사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은 이 인사말을 지금 다섯 번째 녹음하고 있습니다. <laughs> 녹음을 했는데요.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하여튼 저는 그 초보 이게 동영상 제작자로서 이게 걸려야 할 문제들을 다 겪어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뭐가 제가 잭을 잘못 꽂은 것 같습니다. 그 잭을 지금 빼고 다시 해봤더니 이 영상은 아마 되겠죠. 아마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든지 처음 시작할 때는 되게 어려워 보이거든요. 하다 보면요, 그 원리가 이해가 되고 그때 내가 왜 그렇게 어렵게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제 8번 정도 영상을 이제 보시니까 어떠세요? 앞에 나왔던 단어들과 문법들이 반복되고 별거 아닌 것 같죠? 맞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이 위에 굉장히 어려운 것들이 기다릴 것 같지만 사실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2단계 정도 되면은 충분히 영어 문법에 관한 대부분의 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대신에 쉬시는 텀이 너무 기시면 안 됩니다. 앞에 설명 들으셨던 것들을 다 까먹을 수 있거든요. 일주일 이상을 이제 영어 공부를 하지 않으시면은 잘 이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중간에 쉬실 수는 있어도 너무 길게 쉬시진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